어... 많은 사람들까지는 아니어도 주위에 있는 아빠라든지 어, 내가 일을 하면서 만난 사람들이 대부분 너는 세상을 바꿀 거다라고 하셨지. 근데 하, 당연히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지금까지 그 믿음 하나로 열심히 유튜브를 해왔는데 이제는 잘 몰라. 음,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유튜브를 열심히는 아니어도 어쨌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내가 어떤 컨텐츠를 해야 될까라는 그런 것도 없었고, 내가 유튜브를 시작을 했을 때는 그렇게 막 좋은 아이디어는 없었어. 많은 아이디어를 알려주는 유튜버도 없었고, 그렇기 때문에 어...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유튜브를 이용했던 사용자의 입장으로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지만 어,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라는 생각이 들어. 어, 왜냐면은 내가 어릴 때 유튜브는 간단하게 올리는 그런 플랫폼이었지만 지금은 대형 플랫폼이 되었고, 어, 짧게 말해서 옛날 유튜브하고 지금 유튜브하고는 다르다라는 거를 내가 알아버렸어. 근데 나는 여전히 내가 유튜브를 성공할 수 있다고, 성공시킬 수 있다고 믿음이 있어. 왜냐면은 모르겠어. 그냥 유튜버를 잘 안다? 유튜브를 좋아한다? 그런 믿음 말고도 그냥 내가 유튜버를 성공시킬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는데 그걸 어떤 키워드에서 잡아야 될지를 모르겠어. 그때 너는 성공을 했을까? 실패를 했을까? 걱정이 되는데 정말로 안타깝지만 실패를 했다면은 와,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아. 만약에 성공을 했다라면 정말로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고, 오 년 또는 십 년 뒤에 너가 여전히 유튜브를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게 잘 될지는 나도 이제 모르겠어. 혹여나 이 유튜브가 실패를 하더라도 우리 포기는 하지 말자. 내 말은 죽지만 말자 이 말이야. 어떤 경우든 꼭 살아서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어. 성공 못해도 되니까. 하, 진짜 막막할 것 같아. 힘들었는데 살아서 보고 유튜브 꼭 성공시키자.